네, 다이버 여러분 안녕하세요. 워터붐 강사 김세영입니다. 마, 니 여기 와봤나? 오늘은 남해 미조 다이브 리조트를 한번 방문했는데요. 총 인원 13명, 요트 타려고 지금 분주하게 준비 중입니다. 전체적인 남해 미조 다이브 리조트 한번 구경하겠습니다. 부산에서 한 2시간 반 정도 거리입니다. 여기서 이제 준비를 다 하고요. 여기서 세척실, 예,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되어 있어요. 건물도 다 신식이고 여기는 사무실이네요. 그래서 세척을 한 다음에 이렇게 트럭에 실으면은 요트까지 편하게 저희는 걸어가면은 된다고 합니다. 어때요? 괜찮은가요? 건물도 되게 크고요. 여기 스태프과 사장님들 대부분 다 친절합니다.
다른 거는 이제 다니실 때 안전하게 좀 다니시고, 그다음에 뭐 계기반 작동 막 함부로 하시면 안 되고, 그거 말고는 주의사항은 다른 건 없어요. 예, 다니실 때 편하게 안전하게 다니시면 됩니다. 제가 좀 더 준비되면 출발 천천히 하겠습니다.
네, 이처럼 오늘 제존도 물려 두 번째 포인트 탱크 마저 다 치고요. 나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오늘 시야는 얼마 전에 태풍이 왔다 가서 되게 안 좋은 것 같고, 오늘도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지만은 보시다시피 요트를 타고 가니까 되게 편하고 마음이 뻥 뚫리는 것 같아요. 여러분도 한번 여기 남해 미조 다이브 리조트 오셔서 다이빙 한번 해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전체적으로 봤을 때요, 친절도 제가 봤을 때는 별 5개에서 5개 다 드릴 수 있어요. 다 스태프들 전부 다 한 명 한 명씩 다 꼼꼼하게 다 챙겨주시고요. 그리고 물속에는 물론 다이브 마스터가 따라가진 않지만은 뭐 충분히 그렇게 수심이 그렇게 깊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수심 18m에서 29m 정도 다이빙하고 지금 출수를 하였습니다. 그리고 이제 선착장으로 들어가고 있는데 추천합니다. 그 다음에 미조 다이브 리조트. 마, 니 여기 가봤나?